주당 순이익 EPS 작살내기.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 공장장과 함께 알아볼 용어는 EPS 주당 순이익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럼 주당 순이익이란 무엇일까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EPS라는 용어를 몇 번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기업들이 보통 실적을 발표하는 시기가 오면 어닝 서프라이즈나 어닝 쇼크라는 용어를 뉴스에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는 기대했던 것보다 기업의 이익이 많아졌을 때, 반대로 어닝 쇼크는 예상했던 것보다 기업이 장사를 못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만큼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로서 기업이 장사를 잘했느냐 못했느냐에 따라서 주가는 요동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보조지표에 E가 들어가면 대체로 어닝이라는 뜻이 포함되어서 기업이 장사를 잘했느냐 하는 성적표로 기업의 이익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익 중에서도 순수한 이익입니다. 원가 빼고 이자 떼고 세금 떼고 제할 거 다 제한 순수한 이익. 그 순이익이 E로 표시됩니다. 쉐어는 말 그대로 몫이라는 뜻이니까 전체 주식이 아닌 한 주를 표현하는 것이 되겠지요. 따라서 EPS는 earnings per share의 약자로 기업의 순이익을 전체 주식수로 나눈 수치를 말합니다. 즉, 기업이 주식 한 주당 얼마의 돈을 벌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럼 이 지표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고 싶은 걸까요? 기업이 이익을 내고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가늠하기가 어려우니까 대략 한 주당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내고 있다 라는 의미 정도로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EPS가 높을수록 한 주당 이익을 많이 내고 있다는 소리이니 당연히 주가도 많이 높겠지요. 그렇듯 기업의 수익성과 투자 가치를 비교하는데 유용한 지표로 활용됩니다. 그렇다면 EPS가 어떻게 계산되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EPS의 계산 방법과 종류. EPS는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걸 굳이 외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디서든 가장 기본적으로 친절하게 계산되어 나오는 수치이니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값이 나오는지는 알아야겠지요. 기업의 순이익을 전체 발행 주식수로 나누면 일정한 금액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EPS의 결과값의 단위는 당연히 금액이 되겠지요. 자, 그럼 EPS에 대한 공부는 사실상 끝이 났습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 부가 설명을 하자면, 앞서 말씀드렸듯 당기순이익이란 기업이 일정 기간 동안 얻은 수익에서 지출한 모든 비용을 공제하고 순수하게 남은 이익을 의미합니다.
발행 주식수란 기업이 발행한 주식의 총 수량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기업의 올해 매출이 10억 원이며 기타 비용을 제외하고 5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했다고 합시다. A라는 기업의 발행 주식수가 10만 주라면 이 기업의 EPS는 다음과 같이 계산됩니다. A 기업의 EPS 5억 원 나누기 10만 주를 계산하면 5,000원. 즉 A라는 기업이 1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은 한 주당 5,000원이 되는 겁니다. 별거 없죠?
EPS의 의미와 변화 요인. EPS는 기업의 자본 규모에 관계없이 한 주당 수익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기업 간 실적을 비교하는 데 용이합니다. 동일 업종 기업들의 EPS를 비교해보면 해당 기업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EPS가 높다는 것은 경영 실적이 양호하고 투자 가치가 크다는 의미가 됩니다. EPS는 당기순이익과 발행주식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당기순이익의 규모가 커지면 EPS는 당연히 높아지겠지요. 전환사채를 통한 주식 전환, 증자 및 분할로 인하여 주식수가 많아지게 되면 EPS는 낮아지게 됩니다. 분할이나 증자를 하지 않았는데도 EPS가 매년 낮아진다면 순이익이 감소되고 있다는 말과 같으니 문제 있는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당 가치를 감소시키는 경우도 생기지만 반대로 자사주 매입이나 소각한다는 공시가 뜨면 주가가 오르는 이유가 기업의 주식수가 줄어서 자연스럽게 EPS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EPS의 분석 방법과 활용 방법. EPS는 단기적인 이벤트로 인하여 크게 변할 수 있으므로 EPS 변화 추이는 분기별로, 연도별로 추이를 보면서 장기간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우량한 기업은 당기순이익이 꾸준히 늘고 자연스럽게 주당순이익 역시 증가합니다. 우량한 기업의 경우 경기에 민감한 업종을 영위하더라도 장기적인 추세를 보이므로 기업 특성과 관계없이 우량한 기업의 주당순이익은 장기적으로 상승합니다. 다만 한 가지 EPS는 현재 회사의 주가에 대하여 고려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미 장사 잘한다고 소문이 나서 주가에 선 반영이 되어 있을 수도 있겠지요. 다시 말해서 단순히 EPS가 높다고 투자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며 현재 주가와 EPS 간의 차이를 비교해보고 현재 주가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해 보아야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즉 EPS 하나만 알았다고 해서 기업 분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를 위해 PER 즉 주가 수익 비율이라는 지표를 함께 사용하게 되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PER은 현재 주가를 EPS로 나눈 값으로 기업의 이익 대비해서 주가가 싸게 형성이 되었는지 비싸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PER이 낮다는 것은 주가가 저평가되었다는 의미로 투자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PER이 높다는 것은 주가가 고평가되었다는 의미로 투자 가치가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PER도 다음 시간에 한 페이지를 활용해서 설명드릴 것이니 오늘은 EPS로 종목을 비교할 때 PER을 함께 보면 도움이 된다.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다음 PER 설명할 때 EPS 복습도 될 겁니다. 그러니 애써서 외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공장장이 떠먹여드립니다. PER은 업종별로 다른 수준을 가지므로 동종 기업들의 PER을 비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비교하는 것은 바람직하겠지만 삼성전자를 아모레퍼시픽과 비교한다면 의미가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또한 예상 EPS에 예상 PER을 곱하면 적정 주가가 나옵니다. 요게 참 양날의 검인데 재미있을 것 같기는 한데 과거의 지표는 이미 지나간 과거이니 의미가 덜하고 예상 지표 곱하기 예상 지표 이렇게 두 번이나 예상이 들어가는데 딱 맞아 떨어지면 문제가 안 되겠지만 예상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이 아주 큰 함정입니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EPS는 기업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이지만 완벽한 지표는 아닙니다. EPS는 부채 증가 등의 여부는 확인이 안 되므로 EPS만 보고 투자해서는 안 되며 다각도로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판단하여야 합니다. 또한 EPS가 마이너스라면 기업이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기업을 걸러내기에는 아주 쓸모있는 지표입니다. 적자 상태인 종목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가급적 투자를 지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EPS의 장점은 기업의 자본 규모에 관계없이 한 주당 수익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기업 간 실적을 비교하는 데 용이합니다. 기업의 경영 실적과 투자 가치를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과 주가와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상 EPS와 예상 PER을 이용하여 적정 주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EPS의 단점은 단기적인 이벤트로 인하여 크게 변할 수 있으므로 장기간의 추세로 분석해야 합니다. 현재 주가에 대하여 고려가 되어 있지 않으므로 PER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부채 증가 등의 여부는 확인이 안 되므로 다른 재무 지표와 함께 분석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EPS를 가진 종목은 투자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EPS를 가지고 어떻게 투자 판단에 활용할지에 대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일 업종 기업들의 EPS를 비교하여 수준을 파악합니다. EPS 변화 추이를 장기간으로 분석하여 우량한 기업을 선별합니다. 현재 주가와 EPS 간의 차이를 비교하여 저평가 또는 고평가 여부를 확인합니다. 예상 EPS와 예상 PER을 이용하여 적정 주가를 계산합니다. 부채 증가 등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다른 재무지표와 함께 분석합니다.
EPS가 높은 기업의 예시.
삼성전자 2020년 4분기 EPS는 3,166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57.5% 증가했습니다. 연간 EPS는 8,936원으로 전년 대비 21.5% 증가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스마트폰, 가전 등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LG화학 2020년 4분기 EPS는 18,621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04.9% 증가했습니다. 연간 EPS는 28,674원으로 전년 대비 158.9% 증가했습니다. LG화학은 배터리, 화학소재, 바이오 등의 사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네이버 2020년 4분기 EPS는 2,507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67.8% 증가했습니다. 연간 EPS는 6,789원으로 전년 대비 46.7% 증가했습니다. 네이버는 포털, 커머스, 플랫폼 등의 사업 분야에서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EPS가 높은 기업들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EPS만으로 투자 판단을 하기에는 부족합니다. EPS는 단기적인 이벤트로 인하여 크게 변할 수 있으므로 장기간의 추세를 분석해야 합니다. EPS가 높은 기업은 그해의 실적이 좋고 배당에 대한 기대가 높은 기업입니다. EPS가 높은 기업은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있고 주가 상승에 유리합니다. EPS의 변화 추이를 장기간으로 분석하여 우량한 기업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우량한 기업은 단기순이익이 꾸준히 늘고 자연스럽게 주당 순이익 역시 증가합니다. 우량한 기업의 경우 경기에 민감한 업종을 영위하더라도 장기적인 추세를 보이므로 기업 특성과 관계없이 우량한 기업의 주당 순이익은 장기적으로 상승합니다. 또한 현재 주가에 대하여 고려가 되어 있지 않으므로 PER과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PER은 현재 주가를 EPS로 나눈 값으로 주식 한 주당 얼마나 벌어야 현재 주가로 회수할 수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PER이 낮다는 것은 주가가 저평가되었다는 의미로 투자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EPS와 PER 외에도 부채 증가 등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다른 재무지표와 함께 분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EPS가 마이너스라면 기업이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적자 상태인 종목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가급적 투자를 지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장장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티스토리 투자공장에서 더 많은 정보를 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공장장과 함께 EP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